금련산역 주변에 있는 브런치집 크리스피 아웃사이드 다녀왔습니다. 매장 분위기가 엄청 좋아서 소개팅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대부분 데이트를 하는 듯 했어요. 우드톤의 테이블과 화분, 그리고 창문으로 들어오는 채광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스케줄이 빠듯해서 미리 전화로 주문을 하고 방문했었는데 에그 베네딕트와 라자냐를 주문했습니다. 미리 전화로 주문을 하긴 했지만 바쁜 시간대여서 그런지 음식 나오는 데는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바삭한 바게트 위에 베이컨과 홀랜다이즈 소스에 수란이 올라간 에그 베네딕트. 무겁지 않은 아점으로 먹기에 딱 좋았습니다. 부산에서 라자냐 파는 곳을 잘 못 봤거든요. 음, 남미 여행 때 라자냐를 처음 먹어봤었어서 그 추억에 젖어 라자냐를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라자냐는 면이 엄청 넓적해서 이렇게 잘라 먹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친한 사람이 아닌데 같이 먹으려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도 크리미한 토마토 소스의 맛이 아주 매력적이라 여기 방문하시면 꼭 한번 먹어보세요.